하마카제랑 이소카제 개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마카제.
だいじゅうなな駆逐隊浜風、出撃します。
어? 나 하마카제 레벨 왠지 안 될 것 같다? 레벨 될 줄 알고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だいじゅうなな駆逐隊磯風水 産。
아, 된다. 어, 다행이다. 되네요. 다행. 육십칠이에요? 어, 되게 낮네. 이 차 개장이 아니라 그런가 봐요. 해당 개장에는 고속건조제 열 개랑 개발자재를 사십 개 사용합니다. 많죠? 고속건조제랑 개발자재. 진화! 빠라밤빠밤. 오.
それもありですね。
하마카제 개을. 가져오는 장비는 십 센티미터 연장고각포. 이거 개수재료로 참, 참 좋지. 십삼 호 대공전탐 개 필요 없고, 이십오 밀리미터 삼연장 기총 개수재료로 참 좋은 걸 가져오네요. 다음에 능력치는, 능력치는 지금 최대치를 알 수 없으니까 이소카제가 레벨이 높아서 개장을 하면은 능력치가 최대치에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이소카제를 개장을 또 해봅시다. 이소카제도 마찬가지로 자원 똑같이 먹고 고속건조제 열 개랑 개발자재 사십 개를 필요로 합니다. 설계도 필요하지 않고 다른 거 필요하지 않고. 변신!
なるほどな。
근데 얘네 진짜 너무 좀 아쉽다. 옷이 안 바뀌었어 일단. <laughs> 이 차 개장 아니고 그냥 을버전 변경이라고 옷은 안 바뀌고 장비만 조금 바뀐 게 상당히 많이 아쉽네요. 지금 이소카제 가져오는 아이템은 똑같아요. 십 센티미터 연장 고각포, 십삼 호 대공전탐계, 이십오 밀리미터 삼연장 기총. 그리고 스탯은, 스탯은 이게 거의 max치에 근접했을 텐데 확인해, 따로 확인해봐야겠네. 어, 일단 환해압이 백사십이에요. 환해압이 백사십밖에 안 돼. 최대치가. 그리고 대공이 구십밖에 안 돼. 아, 구십이면 높은 건가? <laughs> 구십밖에 안 돼. 구십이면은, 구십이면 높은 건 맞는데 거지급들은 다 백을 넘어요. 거지급들은 대공이 다 백을 넘어. 근데 구십밖에 안 되는 거야. 아마 하마카제도 스탯은 똑같을 겁니다.
아니네, 스탯이 다르네? 잠깐만, 스탯이 달라. 이거 차별이야. 하마카제는요, 환해합이 백삼십구, 대공이 구십삼. 이소카제는 환해합이 백사십에 대공이 구십. 별로 차이 안 나는구나? 어? 별로 차이 안 나? 구리네요? <laughs> 별로 차이 안 나네. 둘 다 구려요. 근데 환해합이 원래 얘네가 얼마였지? 원래 아마 우라카제가 환해합이 얘네랑 비슷할 거야. 그럼 우라카제 환해합을 보면 우라카제 어딨니? 여기 있다. 원래 환해합이 백, 백, 백이십칠. 에? 그것밖에 안 됐어? 그것밖에 안 됐단 말이야? 원래 카게로급이 그래도 후기형, 물론 유구급에 비하면 못하지만 굳이 따지자면 후기형이라서 다른 구축함들에 비해 좋은 성능이거든요? 아, 백삼십칠이구나. 백삼십칠. 백삼십칠. 백이십칠이래. 숫자 계산도 못해. 백삼십칠이라고 치면은 삼 좋아진 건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 대공이 많이 오르긴 했는데 어차피 대공은 거지급으로 할 거거든. 응? 의미가 없어. 보강증설에 특별한 아이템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대발동정은, 아이고, 대발동정은 당연히 못 끼겠지? 못 껴. 그렇다고 뭐 중국형 부포계열 고각포를 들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좋은 점이 없어. 좋은 점이 없어, 좋은 점이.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딱히 쓸만한 게 없는. 일반 고격포 끼고 전타함 끼면은 커진 나간다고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딱지 대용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거지급이 지금 네 마리가 있는데. 거지급 네 마리에 마야 하나면은 딱지는 차고 넘쳐요. 뭐 딱지를 그거보다 더 많이 쓸 거야? 딱지를 막 여섯 개 일곱 개 낼 거야? 그러면 게임이 미친 거고. 뉴비들 쓰라고요? 뉴비들은 하마카제랑 이소카제를 못 먹어요. 아, 물론 하마카제는 얻을 수 있지. 하마카제는 이 다시 이에서 드랍이 되니까 그나마 먹을 수 있는데 이소카제는 뉴비들도 먹기 힘들어요. 얘네는 응, 레어함이에요. 레어함. 지금이야 많이 풀렸지만 얘네도 굳이 따지자면 먹기 힘든 쪽에 속해요. 굳이 따지자면. 게다가 개장 레벨이 육십칠이면은 그게 뉴비용도 아니고. 이소카제도 이벤트로 많이 풀려서 그렇지 옛날에 꽁치 이벤트 때 막 일 다시 오역에서 풀리고 그래서 그렇지 얘 진짜 레어해요. 구축함 중에. 진짜 레어한 애 중에 하나라서
だいじゅうなな駆逐隊磯風水産。
차라리 후부키 이 차 개장 대공 세팅이나 아니면은 카스미 개을 대공 세팅 같은 경우는 물론 카스미 개을은 레벨이 무지하게 높지만 그런 게 이제 뉴비용이지. 뭐 어쨌든
どうした？この磯風に何か用か？
우리 이소카제는 이벤트 칠 회역 이번 레이테 첩포작전 칠 회역도 훌륭히 완수한 훌륭한 아이기 때문에 뭐 딱히 성능 보고 쓸 일은 없겠지만 레벨이 높은 게 필요할 때 쓸 수 있지. 대잠도 그렇게 높지 않고 팔십일, 그렇게 높지 않아. 백이십팔 레벨인데 대잠이 팔십일밖에 안 돼. 대잠이 아, 원래 높은 편이 아니라서. 대잠도 거시기하고 대공도 밀리고 환해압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아무튼 그래요. 이런 게 추가됐습니다. 내구 삼십구. 중파요? 아 그래, 중파 뭐죠? 근데 얘네가 이 차 개장이 나오나?
だいじゅうなな駆逐隊磯風水産。
뭐 이 차 개장 전에 잠깐 건너가는 단계라는 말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대공은 레벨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화력, 내장, 대공, 장갑 이거는 레벨하고 상관이 없죠.
敵艦隊発見。全艦突撃用意。
근데 막말로 이 차 개장 전에 을개라고 해도 <laughs> 언제 나올 줄 알고 그게. 지금, 지금 이 차 개장 안 나온 애들만 해도 야마토, 무츠, 홀라, 또 누가 있지? 아오바, 그 다음에 시작함들, 이런 애들 다 이 차 개장 다 언제 줄 건데?
撃って撃って撃 ちまくれ。こんな痛み、金剛や信濃に比べたら次のボーン岬守り抜きます。
엄허나
負けないわ。しかしまだ航行は可能 だ。
언제 나올 줄 알아? 그래도 쌓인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타마, 쿠마도 그렇고, 어? 텐류도 그렇고
今の磯風の力、なめないでもらおう。
これが駆逐艦の本文です。
안 나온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艦 隊総速突入します。
司令、すまない。この磯風を置いて進んでくれ。頼む。
자기를 두고 전진하래. 보이스 추가된 건 좋다. 포즈가 어
く。しかしまだ航行は可能だ。艦隊が無事帰投したぞ。補給は大事だ。
어쨌든 추가가 되었습니다.
それなくしては戦えぬ。
이 차 개장 좀 팍팍 더 내야지. 안 나온 애들 많잖아 아직 얘네들.
どうされますか？